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250장, 찬송가 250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 원하네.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이름
앞에서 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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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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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귀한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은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우리 다 같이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능력 있고 권능 있는 역사가 오 주여 역사하시고 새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거룩한 말씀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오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어서. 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시어서 아버지 오 주여 주의 말씀 안에서 아버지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름답게 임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거룩한 말씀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오 주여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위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넘어지게 하고 힘들게 하는 모든 악의 세력을 제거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만이 온전히 저들의 삶에 능력 있고 권능 있는 삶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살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위대한 일들이 펼쳐지기를 원하오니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1절 말씀부터 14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땅
아바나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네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할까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아니 나아만이 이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 7번 몸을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겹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가 찾아오면 또 다른 것이 겹쳐서 찾아오는 그런 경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 이제 이것들을 계속적으로 겹치는 것들 때문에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또 그러면 어쩌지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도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막아주고 인도해 주신다고 믿고 내 마음의 트라우마를 없애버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은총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그 모압이라고 하는 이 모압이 쳐들어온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들 때문에 이제 유다 이스라엘 나라의 왕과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왕이 이제 합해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라고 하는 그런 의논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만나게 되어졌을 때에 이 엘리사를 만나게 되어지고 엘리사를 통하여 그 땅을 치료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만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어렵고 힘들 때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는 축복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기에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아람 왕이 나아만 장군을 보내게 되어지는데, 나아만 장군이 이제 병에 걸려서 문둥병에 걸려서 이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내가 어떻게 이제 나아만을 치료할 수 있다는 말이냐라고 하면서 굉장히 고민하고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모압 왕의 왕으로부터 모압으로부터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을 또 맞고 나니까 또 이와 같이 겹치기로 이제 아람 왕이 이제 나아만 장군을 보내서 우리의 그 왕을 고쳐달라고 그와 같이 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괴로워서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될 줄 모르는 그런 상황을 만나니까, 그렇다고 하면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고민하는 것들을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5장 1절 말씀 같이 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는 큰 용사라 나병 환자더라. 이와 같이 나병 환자로 걸려 이제 나병 환자가 이와 같이 이제 상황이 오니까 고쳐줄 수 있는 선지자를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데, 3절 그의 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아람 왕에게, 아람에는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 포로로 잡혀갔던 한 어린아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어린아이가 어린 소녀가 이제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데, 그 종살이를 하고 있는 그때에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 소녀가 이제 내 주인이 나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마리아에 가면, 이스라엘에 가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선지자가 있습니다라고 그와 같이 알려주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아람 왕이 이제 나아만 장군을 귀하게 여기니까, 존귀하게 여기니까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로 보내게 되어지고, 이제 이스라엘 왕은 이 말을 듣고 고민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6절 말씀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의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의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고쳐주소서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 옷을 찢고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어서 그의 나병을 고치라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그와 같이 고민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사가 이제 그 사람을 자기에게 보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 같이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이제 하니까 이제 나아만을 이제 엘리사에게 보내서 보내게 되어지는데, 엘리사가 밖에 문도 열어보지도 않고 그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말을 하는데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을 씻으십시오. 네, 이렇게 하면 회복이 되고 깨끗하게 될 테니까 그렇게 이제 말을 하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생각하는 것과 생각해 왔었던 것과 엘리사가 했던 행동이 정반대의 모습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영하고 받아주고 안수해주고 뭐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것인데 문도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방 안에서만 요단강의 물에 가서 7번 씻으십시오. 예, 그러면 회복이 됩니다. 라고 그와 같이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막 화를 내고 차라리 이제 우리나라에 가서 다메섹에 가서 씻으면 얼마나 좋겠냐라고 하는 이 바벨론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인데 뭐 여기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말하니까 그 종이 이것보다도 더한 것도 이제 해야 될 일인데 그것 좀 못하겠습니까? 요단강에 가서 그냥 물 시킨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그와 같이 말하니까 그때사 이제 요단강에 가서 7번을 씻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회복이 돼서 이제 치료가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람들이 볼 때 아무것도 아닌 어린아이의 말 한마디의 말을 듣고 그 일들이 진행이 됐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왔을 때 때에 따라서는 메시지가 들려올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메시지가 들려올 때 그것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말을 듣고, 그것도 여종의 말을 듣고 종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어린아이와 같은 그 어린아이의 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볼 때 그냥 귀중하게 여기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그런 여인을 통해서도, 소녀를 통해서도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아만 장군도 마찬가지로 거창하게 어떤 일이 이루어졌으면 참 잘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라고 그와 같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요단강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거는 생명의 강가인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이 치료가 되고 우리의 삶이 치료가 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다는 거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7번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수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 오늘 우리의 모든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 겹치기로 찾아오는 일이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으면 보혈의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풍성히 드러나고 역사해 주셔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거룩한 역사들로 임재하는 그런 능력이 생기도록 은혜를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는 긴 스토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아닌 상황 속에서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 메시지로 전해올 때에 감동을 받은 대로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축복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생명수처럼 우리에게 흘러넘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것으로, 능력 있는 것으로 흘러넘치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고 치료가 될 수 있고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믿고 날마다 따라가는 믿음의 말씀으로, 말씀에 순종해서 따라가는 삶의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육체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십자가 그 보혈의 피가 흘러 넘쳐서 아버지 흘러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오고 아버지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믿사오니 날마다 주의 십자가 보혈의 피가 흘러 넘쳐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치료가 되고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축복의 은혜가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위대한 역사들이 위대한 능력이 나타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시고 주의 말씀 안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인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을 치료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원하시고 주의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그 능력으로 살게 하시는 그 은혜와 은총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